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글로타 십구 기 충북 육조 남유린.
박소연입니다. 네, 이번에 저희가 무역아카데미 오프라인 교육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나 이미 흥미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직접 무역 아카데미로 가서 교육을 수강하고 왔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저희의 교육 후기를 생생하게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쉽게 배우는 신용장 원데이 클래스를 수강할 예정이고,
저는 외환딜러가 살짝 알려주는 환율예측 노하우를 수강하려고 합니다. 그럼 출발해볼까요? 저는 지금 서울로 이동하기 위해서 청주 시외버스 터미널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만나요. 저는 지금 서울 센트럴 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어, 일단 점심 식사 약속으로 이재철 대리님이랑 김태인 주임님이랑 또 이주연 인턴님을 만나기로 해가지고 일단 먼저 점심 식사 약속 장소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약속 장소에서 만나요.
타워의 모양이 수출 실적 그래프를 모티브로 한 모양이기 때문에 그걸 나타내는 건물과 함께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포토존입니다.
음, 여기서 찍으면 한국무역협회가 이게 딱 나오는 건가요?
네.
오, 여기 찍으면 멋있는데요? 여기서 많이 다들 사진 찍고 가세요.
많이 찍어주세요.
바이바이. 이제 교육을 들으러 가봅시다.
안녕하세요. 출근 시간이랑 안 물려가지고 바로 이렇게 무역아카데미 앞에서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오늘 제가 듣게 될 교육은 쉽게 배우는 신용장 원데이 클래스라는 교육입니다. 신용장 개념이나 주요 용어들을 배우며 직접 분석해보고 사례를 통해서 여러 상황에 대해 실무적인 내용들까지 배우게 된다고 합니다. 그럼 이제 교육 듣고 올게요.
그럼 승률이 몇 프로예요? 구십 퍼센트죠. 끝내주죠. 근데 먹을 때 오 퍼센트 먹고. 그죠? 어, 미리 말씀드립니다만은 외환딜러 저 같은 경우에 은행에서 이거 얼마나 해? 이거 봐. 사장님 안 좋으면 이야기해봐. 그럼 얼마? 내놔. 여기다가 compromise에서 여기 사라 그러죠. 보이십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이, 이 감정을 내가 한 달 전, 두 달 전에만 들었어도 내가 삼성전자 주식 주식을 샀을 텐데 하는 생각이 들죠. 자, 언제 팔으라 그래요? 저는 이렇게 합니다. 해보시면 돼요. 자, 오케이. 추세를 배웠는데, 이제는 지금의 추세가 상승세, 아, 그리고 상승세구나. 어, 하락세구나. 바뀌는데, 저는 지금의 상승세가 어느 정도나 되는지를 알고 있는데요. 그런 게 있나? 다 배웠습니다. 공통수학 시간에 배웁니다. 정규분포가 뭡니까? 평균을 중심으로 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일 표준 편차 범위 안에 전체의 육십육 퍼센트가 들어가 있고,
아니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결론은 그거예요. 송장 금액은 무역계약에서 수출자가 보낸 물품의 금액을 다 써주셔야 돼요. 백으로 써.
자동차 속도계가 제로에서 십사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다 라고 한다면, 자동차가 고장이 난 자동차가 아니라면 조만간 여러분의 자동차의 속도는 어떻게 됩니까? 육십, 칠십, 팔십, 구십 쪽으로 올라갈 거다. 표준 편차, 이 표준 편차에서 위 밴드, 아래 밴드를 그립니다. 그러면
저는 방금 여기에서 교육을 다 듣고 나왔습니다. 어, 모르는 개념들이 조금 많아서 어렵기는 했지만 되게 재밌게 잘 설명해 주셔서 이것저것 많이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세한 후기는 유린 언니랑 스튜디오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전 이제 그럼 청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스튜디오에서 만나요.
드디어 교육을 다 듣고 나왔습니다. 지금 현재 오후 다섯 시 삼십 분인데요. 아침부터 약 일곱 시간 동안 강사님께서 열심히 교육해주셔서 저도 지치지 않고 끝까지 들을 수 있었습니다. 어, 교육에 대한 더욱 자세한 후기는 청주로 넘어가서 소연이와 같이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청주에서 만나요. 네, 저희 영상 잘 보셨나요? 소연 씨 어떠셨어요?
네, 저는 환율에 대해서 수강을 했는데요. 강사님이 초반에 자신의 이력을 말씀해 주시면서 시작해서 전문성에 대한 믿음이 확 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일을 하면서 겪었던 에피소드들을 말씀해 주셔서 수강생분들도 저도 되게 재미있게 들었던 강의였습니다.
근데 영상에서 어려운 부분이 있다고 하셨는데 혹시 어떠셨나요?
네, 맞습니다. 확실히 경제 용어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었는데요. 하지만 앞선 영상에서 보셨듯이 강사님께서 최대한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유쾌하게 가르쳐 주셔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특히 사람들이 지루하지 않도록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주식 차트를 인용해서 말씀해 주시는 부분이 굉장히 흥미로웠습니다. 또 공식 같은 부분보다는 그래프나 차트 같은 부분을 많이 보여주시면서 저같이 경제를 잘 모르는 사람들도 소외당하지 않도록 배려해 주시는 부분이 참 인상 깊었습니다. 네, 유린 씨는 어떠셨나요?
네, 저는 팔월에 있을 국제무역사를 준비 중인데요. 국제무역사 중에서도 무역결제 파트가 가장 어렵다고 느꼈었어요. 어, 무엇보다 신용장 파트가 현직자분들께서도 어려워하시는 부분이라 따라가기 힘들었지만 본 교육에 앞서 초보자들을 위해 네고와 포페인팅, 환어음 종류 등 기본 영어부터 차근차근 알려주셔서 개념을 다시 잡을 수 있었습니다.
네, 유린 씨가 수강하신 강의는 수강 시간이 되게 길었다고 들었는데 이 부분 괜찮으셨나요?
어, 오후 시간에는 점심 식사를 하고 와서 분위기가 많이 처질 뻔했지만 강사님께서 농담으로 분위기를 많이 끌어주셔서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쉬는 시간마다 교육생들에게 관심 가져주시면서 모두가 잘 따라갈 수 있도록 챙겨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제가 들은 교육은 현직자분들께서도 많이 오셔서 실무 상황에서 쓸 용어나 상황 대처 방법들을 사례를 통해 많이 알려주셔가지고 대학생부터 현직자분들 모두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교육이었습니다.
저희 둘 다 처음 접하는 사람들에게는 어려울 수 있는 교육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수강생분들이 지루하지 않도록 강사님들께서 유쾌하고 재미있게 교육을 잘 이끌어 주신 것 같아요.
네, 그런 것 같아요. 교육을 듣는데 큰 어려움이 없었다는 후기가 있는 걸 보면 제가 생각하기에도 초보자나 실무자분들 모두가 수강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또 다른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오프라인 과정 중 환급 표시가 있는 과정은 고용보험 환급이 가능하다고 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무역아카데미 홈페이지에서 오프라인 과정 중 환급 과정 안내로 들어가시면 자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확실히 수강하시기에 부담이 확 적어지겠네요. 재미있고 지루하지 않은 교육에 수강비 지원까지 있는 한국무역협회 무역아카데미 오프라인 교육 꼭 들어봐야겠죠?
네, 이렇게 무역 아카데미에서 진행하는 다양한 오프라인 교육을 살펴보았습니다. 아직 오프라인 교육이 많이 남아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국무역협회 무역아카데미에 들어가셔서 간편하게 수강 신청해보세요. 그럼 안녕!
안녕!